그래서 현역에 계신 분들은 요 상태에서 사실 요 띠만 잡아서 요 띠만 느낄 수 있다면 요 상태에서 그대로 이 상태에서 이대로 모지 쓰면 돼요. 요거를 이 띠를 이 띠를 느낌?
네. 아픈 시원합니다.
어. 자, 요렇게만 눌러도 느낌 잘 가죠?
네. 네.
응. 뭐 힘있게 누를 필요도 없어. 그냥 이렇게 갖고만 들어가면 돼. 이거를 저렇게 밀지 말고 어떻게?
지.
띠를 정면으로 직하방. 그치?
네.
그래서 그 띠의 공간 쪽으로만 이렇게 넣어주면 시원하신가요?
네.
음. 시원해요. 이것만 해도, 이것만 잘해도. 이해됐어요?
네.
따라오고, 자, 또 여기 와서 여기. 근데 딱 이 근육이어야지 된다는 거야, 내 말은. 이러면 느낌이 체감 좋은 거야. 느낌 완전 좋죠?
네.
응?
작은 압으로 큰 압, 효과.
응. 응.
아.
근데 봐봐봐. 여긴데 봐요. 지금 여기였잖아. 여기서 내가 요만큼만 빼볼게. 자, 여기를 눌러볼게. 자, 느낌.
아, 저, 예, 예, 느낌, 느낌이 약해졌어, 아까보다.
응? 느낌? 어. 그러니까 뭐 내가 어 거기야 그러면서 싹 오던 느낌이 확 없어졌죠?
네, 네, 없어졌어.
없어졌어. 자, 봐.
그리고
더 세게 해볼게.
똑같아요.
느낌.
근육 압박하는 느낌.
그거 봐. 이런 거야. 그래서 정확한 근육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렇게 틀린데, 선생님들이 지금 연습할 때 뭘 연습하는 거냐고. 뭘 연습하는 거냐고.
일단 띠 찾는 거야.
정확한 근육을 잡기 위한 연습을 하라고. 누르는 거 연습하지 말고. 아, 이해됐어요?
네.
그러니까 내가 그 정확한 띠를 느낄 수 있는 거에 대한 연습을 제일 많이 해야 되는 거잖아.
네.
맞죠? 그래서 이걸 느꼈으면 이 근육 한번 눌러만 봐. 이렇게. 어, 이거 맞아요? 이러고. 이거 맞나요? 이러고. 어, 맞았어? 그럼 다시 뗐다가 또 해봐. 그리고 또 다른 사람 해봐. 다른 사람. 여기도 다 틀리거든. 사람의 뭉침에 따라서 다 틀리거든. 지금 요, 요 분은 조금 그래도 간격이 있어. 저기는 간격이 없어, 아예. 요 윗부분에 갔을 때 거의 뼈예요. 그러면 어디, 저런 사람을 만진다면, 만약에 선생님들이 만지면 어디 만져? 그 뼈라고 계산하고 그 옆을 만지지. 그렇게 되는 거라니까. 그래서 완전 유착된 사람도 찾아봐야 되고, 좀 간격이 있는 사람도 찾아보고, 계속 거기를 수 없는 사람들을 계속 그 띠를 느껴보는 거예요. 예전에 내가 이런 근육을 이제 나는 이게 스승이 없었다 그랬잖아. 난 스승이 없어요. 내가 다 찾아낸 거지. 어? 그리고 스스로 공부한 거고. 근데 이런 걸 느꼈을 때 희열을 느꼈단 말이야, 나는. 그래서 거꾸로 누군가가 알려주는 사람이 있었지 않아서. 그럼 그걸 잊어버릴까 봐 뭐 했겠냐고, 내가. 뭐 했을 것 같아요?
계속 만졌지.
계속 만져.
계속 만졌지. 계속 만졌지.
계속 그거 거기 갔을 때, 아, 잠깐만요. 아, 그래, 그, 그, 이렇게, 아, 그래, 이건데, 뼈인데, 이건데. 이랬다니까. 이걸 어느덧 일 년, 이 년, 삼 년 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냥 이렇게 해서 몇 번 움직여보면, 아, 이거야. 이렇게 잡겠지. 그죠? 근데 초반에 나는 어땠을까? 선생님들보다 더 했지. 누가 옆에서 잡아주지도 않았는데. 더 했단 말이야. 이해됐어요?
네.
그래서 그거를 느끼고 최대한 그거를 내가 느낀 걸 초반에는 이제 모지를 누르려고 노력을 했고, 이제 이걸로도 잘 잡히니까 수건도 써봤고. 그러니까 아까 여기 선생님이, 저기 선생님이 왜 이거 이쪽에서 이렇게 하는 게 더 쉬워요, 사실. 이게 더 쉽다고. 이렇게 기대는 게. 근데 이거를 또 이렇게 하라고, 나는 이렇게 하라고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또 사람들이 이거를 이렇게 하더라고. 막 밀어 제끼니까 또 손이 계속 빠지는 거야. 그거 잡는 게 더 귀찮은 거야. 그래서 그럼 이렇게 하면 빠지진 않거든. 근데 이것도 연습하라, 이것도 빠지더라. 참 신기하게. 나는 이거 안 빠진다고 밝혔는데
잘했어.
안 빠지거든? 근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하니까 또 빠지대? 이렇게 하니까? 어, 참 신기해. 내가 모르는 것들을 나한테 알려주시는 것 같아. 어, 진짜 신기해. 어? 그렇게 해도 빠지더라고. 나 그건 또 몰랐네. 그래서 여기를 다시 다음에 이제 명절 지나고 다시 하겠는데, 이 사실 그 띠만 잡을 수 있으면 이게 더 편하기는 해요. 이게. 근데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. 이러면. 이러면 안 돼. 그냥 이게 이 정도 각도여야 돼. 딱 이 각도여야 돼. 이해됐죠? 이 각도여야 돼.
네.
이 각도여야 돼. 딛고 나와. 딛고 나와. 이런 식으로. 느낌?
네, 좋습니다.
잘 와요?
네.
음. 이렇게. 이렇게 해야 돼. 이해됐나요?
네.
음. 우리 치가의 목은 다시 해야겠네. 명절 지나고. 그러면 다시 또 진도 나가야 되는 거잖아. 이제 머릿속은 다 잊어버렸잖아. 우리 명절 지나면 잊어버릴 거야. 그치? 오늘은 생각이 날 거예요. 그치만 오늘 우리가 연습을 할까? 하시겠어요?
네.
네.
안 하겠지. 그러고 나면 그건 어, 나간 분, 부위가 아닌 거야. 예전에 요 선생님들이 그러더라. 난 분명히 나갔는데 안 나갔대. 자기네들이 연습을 안 해놓고. 어? 자기네들이 분명히 연습을 안 해놓고 나보러 안 나갔대. 그래서
됐다.
빽딱이.
아, 그렇더라. 어?
우리 견갑골 이렇게 견갑골이가 이렇게 얘가 견갑골 이렇게 빽딱이 여기
자, 그 이제 우리 목요일, 오늘 목요일이잖아. 그래서 내일 연습들 하시고, 뭐 지금 시간 되시는 분들은 여기는 언제든지 오픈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연습하시고요.
네.
그다음에 명절 내내 쉬게 돼요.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이나 돼요. 그죠?
네.
그동안 손 놓지 마시고요.
네.
그리고 유튜브 계속 보시고요. 연습들 하세요.
네.
아셨죠?
네.
네, 다음 주 목요일날 뵐게요.
네. 네.